네, 이번 추석은 코로나십구에 따른 거리 두기에서 벗어나서 완전한 자유를 누리게 된 첫 추석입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고향을 찾는 시민들로 터미널도 아침부터 북적이고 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양동훈 기자.
네, 대전 복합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
네, 터미널 분위기 전해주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이곳 터미널 지금 찾아온 시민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른 아침부터 터미널에 나와 있었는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찾아오는 승객들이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 대전에서 대구, 광주 등 전국 각지로 가는 버스들은 거의, 거의 다 매진된 상태입니다. 반대로 서울로 가는 버스는 조금 여유가 있지만 서울에서 대전에서 오는 버스 역시 거의 매진입니다. 한국교통연구원은 오늘 하루에만 전국 각지로 육백칠십사만 명이 이동할 거로 전망했습니다. 고향을 찾는 귀성객의 삼십칠 퍼센트가 오늘 집중되는 건데요. 민족 대이동에 발맞춰 각종 대중교통 수단 모두 공급량을 크게 늘렸습니다. 고속버스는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난 하루 평균 삼만 육천칠백여 회가 운행되고요. 시외버스도 예비 차량 삼백구십일 대를 확보해두고 수요가 증가한 노선에 집중 투입합니다. 철도 역시 운행 횟수를 이백이십사 회 늘려 평소보다 십오만 이천 석을 추가로 확보해 기차로 고향을 찾는 시민들의 불편함을 덜어줄 예정입니다. 비행기와 연안 여객선도 평소보다 운행 횟수를 대폭 늘렸습니다. 귀성길에 나선 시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교통수단, 바로 승용차입니다. 전체 이동인구의 구십이 퍼센트가 승용차로 고향을 찾을 거로 전망되고 이에 따라 정체도 극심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국가교통정보센터와 한국도로공사 홈페이지, 고속도로 교통정보 앱 등을 통해 실시간 교통정보를 확인하면 덜 막히는 길을 찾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부터 다음 달 일 일까지 나흘 동안은 전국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모든 차량의 통행료가 면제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자가용 이용 증가에 대비해 휴게소와 졸음쉼터의 임시 화장실을 확충하고 지원 인력도 추가 배치했습니다. 지금까지 대전 복합터미널에서 YTN 양동훈입니다.